안녕하세요, 연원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<coughs> 음, 이게 뭐였더라. 그 은행에서 그거 돈 넣고 다시 통장 끼우면 되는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소개해드릴 건데 이렇게 옆으로 꽂으면 안 돼요. <laughs> 좀 이렇게 되기 때문에. <laughs> 아, 웃기죠 좀. 자, 일단은 이것을 안 꽂았을 때는 레고 지폐가 나오질 않아요. 야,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 나와! 흔들어도 나오질 않습니다. 근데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세게 흔들다 보면은 이쪽이 막 이렇게 틈새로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가 <laughs> 많거든요. 아, 기침 소리 신경 쓰시지 마시고. 자, 이렇게 이렇게 틈새로 안 될 때는 여기를 열었다가 다시 닫아두시면은 그럼 됩니다. 자, 안 나옵니다. 오이, 뭐야. 자, 이렇게 넣어놓고 잠시만요. 야, 아이언맨, 넌 여기 왜 왔어? 왜? 오면 안 되냐? 나 통 가지러 왔지. 야, 저리 가. 이 돌격이다! 손바닥 방패! 우와. 야, 너 뭐야? 야, 장찌르기 푹. 사망. 이렇게 도둑이 훔치러 갔네요. 이걸 넣, 오이, 이거 들렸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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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여기 여섯 개의 이런 게 있거든요. 어? 한 개 안 나왔나? 아, 여기 있어. 아이언맨 사망했다가 다시 살아난 건 아니겠지? 뭐야, 아이언맨 또 왔잖아. 야돌. 이, 너, 너 연만 바라보지 마. 목돌레게 공격. 죽었다. 아이언맨 죽었어. 아이언맨 가면은 이제 내가. <laughs> 아이언맨 저리 가. 아이언맨 가면은 여기다가 놓을 거야. 자, 이렇게 해놨고, 자, 원리를 알려드릴게요.
자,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안 넣었을 때는 이렇게 되질 않습니다. 왜냐면 이게 반절밖에 안 가기 때문에. 하지만 이것을 넣고 쭉 해주면 끝까지 다 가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다음엔 만드는 영상 올릴 테니, 아 뭐야, 아니면 얼굴이. 다음에는 만드는 영상 올릴 테니 까 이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엔 그러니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재밌게 보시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! 바이바이. 야. 유령.